커피? 지금 아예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야? 빵?
빵이고요.
네. 주스 한번 맛볼까? 음.
맛있어?
어, 주스 할 거야. 맛있다.
어, 도시락.
맛이 어때? 냄새 어때?
어, 버섯이. 아무튼 버섯인 것 같아.
응?
버섯이.
버섯이야? <laughs>
뭔지 모르겠어. 엄마 이거 버섯이야?
어,
밥.
나빠.
아빠 주고?
버섯도 먹어야지.
마늘이야, 마늘.
마늘이래, 마늘. 그치? 어, 이걸 챙겨가야겠다. 혹시나.
뭐, 이거? 그냥?
고추장. 이거를 누가 나중에 밥 못 드시면은
나 이미 하나 챙겼지.
이미 챙겼어? 나도.
여기서? 여기서 그거 만드는 거 찍어서 올리라고.
기차 뭐 빠른 거라고 아까 먼저.
맞아, 지하철이랑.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거 어떻게 알아들어?
11번 들리면 가야지 뭐.
보니까 D가 있고 E가 있고 연근용.
저거 하면 되겠다.
이게 피지오인가?
어, 그게 피지오야. 따로 해야 되겠다.
야, 이게 연근이야?
나중에 계산해가지고 해.
이게 동파육 같은데?
아니야, 그 연근이야, 연근.
동파육 아니 연근 요리.
연근이 이렇게 흐물흐물해?
그거 나. 네가 원한 거다. 근데 네가 원한 거.
뭔데, 뭔데?
떡.
어떤 블로그는 올렸길래 말한 건데 정말로 내가 말 안 줬네.
튀김떡.
저번에. 대체 내 주문 내역은 어떻게 보는 거야?
뭐지? 아, 이게 그거다. 오빠가 그거 멋있는.
와, 아, 블로그 바베큐.
아? 바베큐.
어, 이거 지란 엄청 뿌렸다.
딴 거 하나 더 먹었어.
도착했습니다. 좋다, 집. 여기는 옷장. 어, 우산도 있다. 우산도 있다, 오빠. M&M 도착. 여기 누르면 나오는 거다. 상에 적혀져 있다.
초록색이 없다 여기.
어? 초록색 저기 뒤에 있었어. 어.
이거 빼.
그거 빼? 그거 빼. 초록색 있어. 뒤에.
아, 색깔별로 이런 색깔 안에 이런 걸로 할 거야. 빨간색, 주황색. 이제 내 거 사야지.
쫓아내.
스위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저렇게 하는 거잖아.
아, 조금씩 땡겨서. <laughs> 너무 조금씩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아?
아, 이거 안에 이렇게 생겼다.
근데 다 맛 똑같은 건가?
응, 색깔만 달라. 저기 있는 것만 안에 크리스피랑 아몬드 들었고, 저기만 미니 초콜릿이다.
어! 많이 나와봐. 저도 있어. 맞아, 신세계. 저기 저렇게 신세계청. 6개. 난 이거 안 먹을 거고.
그럼 6개, 6개, 6개 사. 그래서 12개.
이거 똑같은 거 아빠.
이거 같은 거예요, 아버님. 이 밑에.
세 개야, 세 가지 맛이야.
아, 그러면
요거랑 요거 다른 맛. 그리고 요거 두리안.
그래, 12개 사고 요거 2개만 사.
6개, 6개.
아, 그럼 되겠다. 6개, 6개, 2개.
두리안 먹어요?
두리안? 그러면 두 개 사서 나눠 먹을까요?
나는 아예 안 먹을 거야.
그럼 이거 2개 사서 나눠 먹고 이거 6개, 6개. 아버님 아니면 이거 한 개 더 살까요? 3개?
아니야, 2개만 사.
2개만?
아니, 난 이거 아예 안 먹을 거야.
아예 안 먹어? 난 맛은 보고 싶은데.
난 절대 안 먹을
너 3개 사, 그러면.
거야. 맛별로가 아니고.
这个是送的吗？ <laughs> 谢谢。
페이도 된다, 여기.
21块。
오빠 뭘로 했어? 아까 안 된 거 아니야?
몰라, 아까 안 되는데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지금 된다, 지금 된다, 됐다.
됐어? 달라? 응. 돼지 엄마? 돼지 엄마?
A28A28A。 이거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나 젓가락 좀 줘라.
젓가락, 맞다. 짠!
고생했어. 아, 오늘 기다림의 연속이다, 그지? 아까 택시도 기다렸지만. <laughs>
여행은 다 그래.
택시 심지어 못 탔어?
그죠?
닭고기라며 먹어보자.
응, 맛있어요. 근데 내가 먹던 맛인지는 모르겠지만 원래는 맛있어야 맞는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죠?
끝맛이 맵다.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떡.
저런 걸 시켰어?
떡이 있어.
아니, 일단 이 감자를 먼저 먹어볼게.
좋아, 이렇게. 어, 줘. 저쪽에다 줘. 좀 그런 거 맛없어.
맛 어때?
맛있다.
아, 이런 거. 상차이 빼고. 이런 거 먹어.
너무 맛있다, 나는.
이것도 어?
고수야?
고수야, 고수.
고수예요?
不要香 菜.
떡도 있어, 떡.
나는 내 생각엔 우와, 너무 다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에요? 아, 이거는 찍어야 돼.
상차이가 엄청 많다.
빼고 먹어야겠다.
아, 난 이것도 매운데 이건 더 매운 나 이거 매운데.
근데 이거 맛있어 보여.
이거 안 맵게 해달라고 했어요.
안 맵게 해달라고 이거 특별 요청했어.
이거 봐, 빨리 잔챙이 먹는 것처럼. 아무도 손이 안 가.
아니, 우리 이거 먹어
아니, 너무 뜨거워요, 아버님. 응, 뜨거워가지고. 과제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먹을 게 없어.
마 아니야, 마?
오빠 한번 먹어볼래?
아, 거기서 먹어.
내가.
자, 작업을 시작해볼까? 이거 시원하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어떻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그냥 새우 맛인데 하나도 안 맵고. 오빠를 위해서 내가 일단 한 개를 까줘 봐볼게.
아니, 아니, 아빠 먹어. 나 이따 먹어. 이따가. 이따 먹으면.
이렇게 했을 때 먹어봤거든.
아, 여기 내 거 해주고 있어.
어때? 맛있지? 맛있지? 안 맵고. 사람이 반이다.
4개 100원이야. 한 개 28원. 28. 와, 근데 이건 너무 귀여워서 살만하지 않아? 근데 왕 비싼데. 왕 비싼데 사고 싶긴 하다.
맛은 없을 것 같아.